9월 13일 토요일 한구절 말씀묵상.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입니다.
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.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.
오늘 말씀은 빚을 지지 말라는 교훈이 아닙니다. 오히려 누구든 예외 없이 사랑의 빚을 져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. 사랑은 갚을 수 있는 한 번의 거래가 아닙니다. 누구를 만나든 그 사람은 내게 사랑을 받아야 할 사랑의 채권자인 것입니다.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 앞에서 더욱 이 빚의 무게를 느끼게 됩니다. 사랑을 빚졌기에 우리는 그 사랑을 끝까지 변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. 오늘 만나게 될 모든 사람이 내가 사랑을 갚아야 할 존재임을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